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찬송과 기도를 드리는 소리를 다른 죄수들도 다 듣고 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요? 그때 갑자기 무슨 뭐가 일어나? 지진. 큰 지진. 성경 보면 큰 지진이 일어나. 큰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돼요?
다
감옥에 기초가 다 흔들려 버리는 거야. 감옥이 막 그 감옥 건물이 막 흔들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감옥 문이 다 열렸어. <laughs> 자물쇠로 채워놨던 감옥 문이 다 열리고 발에 뭘 이렇게 딱 채워놨어요? 쇠고랑 착고를 딱 채워놨는데 이 착고도 어떻게? 쇠사슬도 다 끊어졌어. 다 풀렸어. 야, 그게 바울과 실라만 그렇게 풀린 게 아니라 모든 죄수들을 묶고 있던 쇠사슬도 다 풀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한편 그 지하 감옥을 지키던 간수는 이제 그 죄수들 발에 뭘 꼬아나 쇠고랑도 다 채워놨겠다. 지하 감옥이라서 뭐 나오기도 어렵겠다. 그래서 안심하고 뭐가 있어요? 하고 자고 있었어. 자고 있었는데 지진으로 막 흔들리니까 깜짝 놀라서 일어나기죠. 일어나서 딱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문들이 다 활짝 열려져 있는 거야. 열려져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야, 큰일 나. 자, 우리 사도행전 12장 19절에 보면 뭐예요? 간수가 죄수를 못 지키면 어떻게 돼? 고문을 받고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봐요. 어떻게 됐어? 감옥문이 열렸잖아. 그러면 간수가 무슨 생각을 해? 야, 이제 나 죽겠구나. 이 죄수들 다 도망가서 이제 난 이제 고문받아 죽겠구나. 이 생각하니까 막, 야, 머릿속에 새하얘졌을 거야. 이러면서, 야, 차라리 그렇게 심하게 고문받아가지고 그렇게 힘들게 죽느니 내가 지금 편하게 죽어야겠다. 그래서 칼을 딱 뽑아요. 그러고서 딱 자살을 하려고 딱 하는데 그때 딱 소리가 들어와. 무슨 소리가 들어요? 바울이 큰 소리로 막아요. 자, 그게 28절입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를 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어떻게 됐대요? 자, 죽지 말라는 거야. 한 명도 도망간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한 명도 도망간 사람 없대. 자, 큰 지진을 인해서 다른 죄수들에 있는 그런 쇠사슬도 다 풀렸잖아요. 그리고 감옥문도 다 열렸잖아. 근데 이 죄수들도 이게 갑작스럽게 지진이 나가지고 다 흔들리고 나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 두려운 마음이 들겠죠. 두려운 마음이 들고 너무 놀라고 깜짝 놀라고 갑작스러운 일이라서 도망갈 생각을 했어요, 못했어요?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자, 그 입장에서 얘도 놀라서 가만히 있고 저기 뭐야, 간수도 감옥문 다 열리는 거 보고서 놀라서 가만히 있고 있다가 생각을 하다, 야, 안 되겠구나. 나 이제 빨리 죽어야지 고문 안 당하지 하려고 했던 순간에 이 모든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던 바울이 얘기를 한 거야. 야, 죽지 마라. 우리 다 여기 있으니까. 응? 야, 그러니까 간수가 얼마나 고마워요. 어? 그래가지고 횃불을 달라고 한다고 횃불을 들고 지하 감옥으로 내려가. 지하 감옥 딱 내려가가지고 바울과 실라 앞에 어떻게 해요? 엎드립니다. 그게 29절이에요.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야, 왜 무서워 떨었을까? 어? 자, 그 큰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바울과 실라가 뭐 했어? 기도하고 찬송했죠. 그러면 기도하고 찬송을 하자마자 지진이 나가지고 막 감옥 흔들리고 그랬으니까 어? 얘가 뭐라고 생각할까? 아니, 간수가 자고 있었다니까 그 기도하는 소리를 못 들었을 수 있어. 근데 봐봐, 바울이 어떻게 잡혀왔어요? 바울과 실라가 뭐 때문에 그랬어? 복음 전하다 잡혀왔지. 그래서 소문이 다 돌았다고 그랬지. 누가 소문을 냈다고 그랬어? 그 옆에서 귀신 들린, 귀신 전 보는 여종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가르쳐주는 사람입니다 라고 막 사방팔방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질러댔으니까 그 소문이 이 빌립보시 전 지역에 퍼졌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간수는 이 소문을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겠죠. 그러니까 야, 이 소문이 진짜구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구나. 나 이 사람들을 내가 모르고 이렇게 가둬놓 발에 착고까지 채워놔서 가둬놨으니까 얼마나 두려워. 해코지 당할까봐. 그래가지고 잘못했다고 넙죽 엎드린 거예요. 근데 이 사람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자, 뭐야? 구원의 길을 가르쳐준다고 그랬잖아. 그 구원의 길에 대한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30절에 이렇게 물어요. 딱 조용히 모시고 나가서 물어요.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이제 그 어두침침한 감옥에 놔둘 수 없잖아. 지하 감옥에 딱 모시고 왔겠지. 간수들이 묵는 그런 장소로, 그 감옥에서 제일 좋은 장소로 자기가 묵는 장소로 딱 모시고 와서 이제 그 구원에 대해서 궁금한 거야. 구원의 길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구원의 방법을 물어요. 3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31절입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한 뭐야?
자, 구원 어떻게 받겠습니까? 물어보니까 뭐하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래요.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안이 뭘 받는다고? 구원을 받는다. 야, 명쾌하죠. 이 말씀은 시대를 초월한 영원한 기독교의 진리인 거야. 진리. 자, 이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뭐 하는 거야? 믿고 뭘 해? 뭐 한다고 그랬어? 믿음이라는 건 맡기는 거라고 그랬잖아. 맡기는 거라고. 나를 맡기는 거라고. 예수 그리스도한테 나를 맡겼을 때 뭐예요? 전적으로 맡겼을 때 뭘 얻게 된다고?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들으니까 이 말씀을 듣고 그냥 있을 수가 없잖아. 어? 이 간수가 그냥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집안 식구들 다 불러와요. 야, 우리 집안 식구들 불러오라고 그래. 집안 식구들 다 불러온 다음에 바울과 실라한테 복음을 전해 듣게 되는 거예요. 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해 듣고 나니까 야, 이거 그냥 있으면 안 되겠는 거야. 그래서 그 밤에 바울과 실라를 모시고 강가로 데리고 가요. 강가를 데리고 가서 그 바울과 실라가 이게 이 몽둥이로 죽을 만큼 맞았으니까 어떻겠어. 살이 막 짓는기고 막 이거 막 아유 피범벅이었을 거 아니요. 그쵸? 그거를 싹 정성스럽게 그 상처를 다 씻어주는 거예요. 다 씻고 나서 뭐하냐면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게 돼요. 그 간수와 그 가족 모두 그 강가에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게 되는 거예요. 세례를 받고 나서 그냥 있으면 돼? 이어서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어디로 데려가? 자기 집으로 데려가. 자기 집으로 데려가가지고 뭐예요? 음식을 차려내는 거야. 야, 감옥에서 갇혀있고 그 전에 뭐 했어? 두드려 맞았으니까 이 먹었겠어요? 한밤중까지 못 먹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식을 갖가지 정성을 들여가지고 음식을 탁 차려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를 대접을 해요. 그리고 이 식사를 대접하면서 이 간수는 어떤 마음이 드느냐면 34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한, 기쁨에 넘치는 거예요. 응? 내가, 우리 집안이 이제 구원을 얻었구나.
이제 내 삶에 빛이 생겼구나. 이제 걱정이 없겠구나. 모든 염려와 근심 걱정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가시는구나. 나는 그저 뭐 하면 돼? 믿고 따르기만 하면, 믿고 맡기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 마음에 너무 기쁜 거야. 맨날 눈치 보고 어떻게 하면, 야, 이 누구라 하나라도 도망가기만 하면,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얼마나 싹 그 감옥에 갇힌 사람 도망갈 생각도 못하게 얼마나 못되게 굴었겠어요. 그러면서 그 마음속으로는 어떻게 돼? 불안하겠지. 야, 얘네들 탈옥하면 어떻게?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갖가지 근심 걱정이 있었을 거야. 그런 근심 걱정들이 어떻게 돼? 다 녹아내려져 버리니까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쁨이 넘쳤다고 그랬어요. 뭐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한테 맡겼기 때문에 기쁨이 넘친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큰 지진으로 감옥문이 다 열리고 발에 이렇게 탁 찼던 그 쇠고랑도 다 풀어졌잖아요. 근데 이런 이적이 일어났으면은 도망갈 법도 하잖아. 그렇죠? 근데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않았기 때문에 간수와 그 가족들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자, 우리 생각해봅시다. 바울과 실라가 도망갔다고 생각해봐. 다 자꾸 풀어져가지고 야, 이제 나가자. 그러면 그 간수 어떻게 했겠어요? 죽을 수밖에 없잖아. 근데 도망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간수와 그 가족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단 말이에요. 자, 우리 믿는 사람들은 관점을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가져야 돼. 세상 사람들의 관점이라면 야, 이 도망가야지. 기회가 왔는데 기회 잡아야지. 근데 어때요? 우리 믿는 자들은 눈앞에 온 기회와 선택 속에서도 뭐야? 내 관점, 내 결정을 먼저 내세우지 않았어요. 뭘 먼저 내세워? 뭘 먼저 내세워? 하나님을 먼저 내세웠단 말이에요. 주님을 먼저 내세웠단 말이에요. 선택이 내 관점, 내 생각에 딱 돼가지고 내 관점, 생각이 먼저서 내 관점, 생각대로 딱 결정한 것이 아니라 그 선택의 중심에 뭘 놨어요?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을 놨어요. 자, 우리 구약에 보면 느헤미야가 있어요. 느헤미야. 느헤미야 2장 4절에 나온 말씀인데 왕이 소원을 물어. 아닥사스다 왕이 딱 소원을 물어. 야, 너 소원 뭐야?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딱 마음속에 생각했던 걸 딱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께 묵도했다고. 침묵 기도를 한 거야. 하나님께 먼저. 총알같이 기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답을, 그 소원을 얘기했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고 나중에 정말 이루어지지 못할 일들이 이루어졌어요. 자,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자, 우리가 선택을 할 때 항상 이거 하면은 나중에 후회가 없을까? 그런 생각하잖아. 어느 게 더 좋은 선택이지? 어느 게 더 나은 선택일까? 아, 이게 최선책은 아닌 것 같지만 차선책은 어느 걸까? 그런 선택의 기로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란 어려워요. 그렇잖아요. 내가 아무리 생각하고 머리를 굴리고 해도 내 선택이 100% 다 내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인 점이 있어요? 없잖아. 근데 내가 누구를 먼저 생각하면 돼? 하나님을 내 중심에 딱 두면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저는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해주세요. 아니, 그리고 그 바쁜데 하나님한테 언제 이렇게 하나님 그 응답 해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할 수 있나요? 빠르게 그 결정해야 될 때가 있잖아. 그때 느헤미야처럼 이렇게 총알 기도하는 거예요. 뭐야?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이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자, 이 내용은 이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는 결정이, 제가 하는 선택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결정 되게 해주세요. 아름다운 선택 되게 해주세요. 옳은 결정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딱 먹고 우리가 말로 내뱉어야 되는 게 또 아니야. 하나님이 다 아시잖아. 그 생각하고 아멘 하면 끝나는 거야. 그럼 기도 끝났어. 하나님 생각하고 그 생각 딱 하면은 0.000001초만 해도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렇게 기도를 하고 선택하고 결정하면 돼요. 아니, 그러면 내가 원하던 방향대로, 내가 맨 처음에 하려던 방향대로 결정한 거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응답받아서 한 것도 아닌데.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그랬어? 하나님은 무한한 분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라고 그랬죠. 자, 그리고 또 무슨 말을 했어요, 목사님이? 자, 결과는 누구 몫이다? 하나님 몫이죠. 자, 분명히 결과는 하나님 몫이라고 그랬어. 그럼 내가 무슨 결정을 하든 결과가 하나님 몫이니까 하나님께서 옳은 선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잖아.
그쵸?
네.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든 간에, 어떤 결정을 하든 간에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옳은 결정으로 만들어주시면 되잖아. 옳은 결과가 나오게끔 만들어주시면 되잖아. 우리가 선택하는 건 옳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결정을 하는 거잖아.
네.
근데 어느 결정을 하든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옳은 결정으로 딱 만들어주시면은, 옳은 결과를 만들어주시면은 끝나는 거 아니에요?
네. 끝난 건데.
내가 무슨 어떻게 결정하든 그 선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하나님께 나의 중심을 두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하나님께 그 선택에 맡긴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하나님, 내가 내린 선택이, 내가 내린 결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결정하게 해주세요. 이걸로 이미 난 맡긴 거야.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결과 책임져 주시는 거야. 그럼 내가 요 결정해도 되고 요거 해도, 그러면 그땐 요걸 해야 돼요? 저거 해야 돼? 이거 묻는 건 어리석은 거야. 1번 해야 돼요? 2번 해야 돼요? 아니, 1번, 2번 상관없어. 중요한 건 뭐야?
기도.
그렇지, 기도. 하나님한테 맡기는 기도. 하나님께 맡긴다는 그 마음, 그 중심. 그거면 끝난 거예요. 어떤 결정을 하든 결과는 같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결과 되는 거예요. 얼마나 간단해. 얼마나 편해.
네.
와, 이제 결정할 게 수백 개야. 수백 개도 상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어느 결정하든 내가 그 마음을 먹고 그 기도를 하면 끝나는 건데. 예. 결국 자, 이 지진이 나서 자, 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렸어. 그럼 뭐야? 결과적으로 풀려나는 게 목적이잖아.
네.
풀려나는 게 목적이잖아요. 자, 오늘 성경에 보면 35절에 뭐라고 나와요? 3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어? 풀려났네? 아니, 안 나갔어도 풀려났잖아. 그쵸?
네.
하나님은 결과를 만드시는 분이에요. 어? 와, 그때 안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거 아니잖아. 어? 풀려났네? 날이 밝자마자 상관들이 바울과 실라 풀어주래. 응? 밤중에 감옥에서 탈출하지 않았어도 풀려나게 되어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야.
아멘.
예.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 자, 풀어주는 간수에게 바울이 이 일을 신청해요. 야, 무슨 이 일을 신청하냐면 37절에 이렇게 나와요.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어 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대. 야, 우리가 이게 억울하게 갇혔는데, 야, 이제 와서 우리 풀어준다고? 야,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 네가 와.
나 때리라고 명령한 네가 와! 어? 내가 안 오면 나 가만히 안 있을 거야. 야, 이 얘기를 부하들이 이제 상관한테 보고를 했을 거잖아. 어? 야, 사람들 보내가지고, 야, 내가 상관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야, 부하들 보내서, 야, 걔네들 조금 좀 내가 심하게 했지? 아, 걔네들 풀어주라고 그래. 그러면 걔네들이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어? 자기한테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아도 이렇게 자기한테 이의 신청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잖아. 근데 이의를 신청한대? 근데 알고 보니까 얘네들이 유대인인 줄 알았더니 로마 시민이래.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대. 야, 우리나라 사람인 줄 알고 막 감옥에다 가두고 막 했는데 알고 보니까 미국 사람이네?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외교적으로 문제 생기네. 이거랑 똑같은 거야. 야, 지금 큰일 났어. 야, 이거 지금 이 상관이 머리 아프게 된 거야. 야, 그래가지고 야, 그럼 내가 가야지. 그래서 가요. 바울한테 가. 어? 그래서 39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아, 제발 좀 저기 제가 잘못한 걸 알겠는데, 아, 지금 상황이 그때 상황 아시잖아요. 여기 빌립보 사람들 거의 다 이게 퇴직 군인들이고 그 사람들은 한번 이게 확 화나면은 돌면은 아, 감당이 안 돼요. 걔네들 우리가 무슨 수로 막아요. 군인이었는데. 아, 저희도 그 사람들 진정시키냐고 너무 흥분해서 사람들 진정시키고 흥분 가라앉히느라고 아, 좀 심하게 했어요. 야, 그래도 재판 안 했잖아. 그렇죠. 저희가 로마 시민인 줄 몰랐어요. 로마 시민은 재판을 무조건 해가지고 그 이제 그 죄를 있는지 없는지를 가려내야 되는데, 그 재판도 로마 시민이면 그 로마 그 안에서는 그 법대로 하지만 바깥에 이런 속주나 이런 데 가서는 내가 거기 법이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럼 나는 재판 여기서 재판 안 받겠다고 뻗팅기면요, 재판 안 해요. 그리고 나는 누구 앞에 가서 재판 받겠다고? 로마 황제한테 가서 재판 받겠다고 그러면 로마 황제한테까지 데려다 줘야 돼. 법이. 거기서도 함부로 내가 여기서 재판 받기 싫다면 재판 안 하는 게 법이에요. 로마 황제한테 가서 재판 받겠다면 거기까지 데려다 줘야 돼. 어? 야, 근데 지금 이거 재판도 안 하고 이거, 어? 그냥 무지하게 두드려 팼으니 이 상관의 심정은 어떻겠어요? 지금 애가 타들어가겠지. 지금 만약 바울 일행이 야, 나 여기 빌립보에서 계속 목회할 거야. 계속 말씀 전하고 다닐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자, 지금 바울 일행을 신고한 사람들 있잖아. 지금 점 잘 치는 여종 귀신 쫓아내가지고 지금 내 소득이 팍 들어가지고 내가 손해봐가지고 열받아가지고 신고를 얘네들 유대인이라고 신고를 하고 사람들 부추겨가지고 얘네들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관습을 전한다고 해가지고 사람들 열받게 해가지고 막 그 폭동이 일어날 소동 막 일어날 그 분위기를 조장했던 사람들이 바울 일행이 그냥 풀려나가지고 빌립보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다시 또 복음 전한다고 하면은 그냥 있겠냐고.
아니지.
가만 안 있지, 가만 안 있지. 그러면은 가만 안 있으면 자, 누가 그 제일 골치 아파? 그 상관이 제일 골치 아플 거 아니야. 어우, 자기는 이게 아무런 진짜 무사 안일하게 넘어가고 싶은데 바울이 만약 고집 피워서 간다고 그러면은 눈앞이 컴컴했을 거야. 그래서 얼마나 빌었을까? 떠나기를 간청했다고요. 제발 여기서 좀 떠나주세요. 다른 데도 많으시잖아요. 어? 근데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야, 나 못 가! 그랬어요? 아니에요. 40절로는 이렇게 나옵니다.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뭐라고? 가니라. 갔다 이거. 그래, 내가 양보할게. 갔어요. 비록 억울하지만 그 억울함을 다 풀지는 못했지만 양보했다. 왜? 왜 양보했을까? 그리스도인이니까. 바울 일행들이 진짜 그 빌립보 지금 선교 잘 되고 있잖아요. 거기에 더 남아 선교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사회 분란과 그 소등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이런 것을 피하기 위해서 다음 선교지로 발걸음을 옮긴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게 어떤 일이 나한테 유익이 될 수 있어. 내 이익을 보장해주는 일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그 이익을 포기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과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좀 분위기도 안 좋아질 수 있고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면 과감하게 어떻게 해야 돼? 포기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야. 누구처럼? 바울처럼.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가 채워줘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그 이름을 어떻게 해야 돼? 거룩하게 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건 뭐야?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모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왜 세상에서 손해를 봐야 되냐면 바로 이것 때문에 손해를 보는 거예요. 왜? 아이고, 예수 믿는다는 것들이 안 믿는 사람보다 더해. 이 소리 안 들려. 야, 예수 믿는다면서 그것도 못해? 이 소리 안 들려. 근데 그렇다고 호구로 살라는 얘기가 아니야. 손해는 감수하지만 내가 그리스도인이란 이유로 저기 휘둘리고 여기 휘둘리고 하면서 호구로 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오늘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당한 불이익에 대해서 어떻게 했어? 정당하게 호소했죠. 얘기했죠. 정당한 요구를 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정당한 요구까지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야. 정당한 요구를 하라는 거야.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몫을 찾으라는 거야. 내 몫을 찾아야 될 때는 내 몫을 찾으라는 거야. 응? 그렇잖아. 40개의 빵이 있어. 사람이 40명 있어. 사람 한 명씩 다 40개의 빵을 한 명씩 빵 하나씩 줘야 돼. 근데 어떤 사람이 빵 2개 가져갔어. 그러면서 난 딱 그런 거야. 야, 너 그리스도인이니까 너는 안 먹어도 되잖아. 그럼 아, 나 그리스도인이니까 안 먹어도 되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부당한 행위를 했을 때, 야, 여기 사람한테 하나씩 먹으라고 준 거잖아. 내 거 내 몫 내놔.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야. 하지만 나 하나 희생함으로 인해서 빵이 사람이 40명인데 빵이 39개밖에 없어.
네.
그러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몫을 양보할 수 있다는 거야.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부당한 대우가 있었을 때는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손해볼 일에서 내가 손해봐야 된다면 내가 손해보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에 나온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당한 요구를 할 때는 정당한 요구를 하고 양보할 때는 또 어떻게?
양보해.
양보할 줄 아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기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정당한 요구를 해야 될 때는 정당한 요구를 하고 양보해야 될 때는 과감하게 양보할 줄 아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내리는 결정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결정이 될 수 있도록 늘 주님을 우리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